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279쪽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5번도 이 다섯 번째 내용도 중요한 거고 여기서 조금 고난이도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자, 이번 째 내용은. 자, 곱셈에 대한 성질인데 우리가 지금까지 행렬이랑 식이랑 문자 계산하듯이 똑같이 했잖아. 근데 다른 점을 오늘 배울 겁니다. 행렬의 계산이랑 식이나 문자의 계산과 다른 점을 배울 거야. 다시 행렬의 곱셈의 정의는 지금까지 배웠던 뭐 숫자나 문자 같은 그런 것들의 계산과 다른 점이 있다, 분명히. 첫 번째, 합과 곱이 가능한 세 행렬 A, B, C가 있어. 자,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 A, B 계산한 거랑 B, A 계산한 게 달라요. 충격적인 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A, B랑 BA가 같다는 게 교환 법칙이거든. 근데 걔는 행렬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고. 그런데 신기하게 결합 법칙, A, B를 먼저 곱한 거랑 B, C를 곱해서 곱한 거랑 같고 분배 법칙은 성립한다 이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렇게 전개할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고. 그리고 곱셈에서 이 숫자 상수를 이렇게 돼 있을 때 A랑 먼저 곱한 거나 B랑 먼저 곱한 거나 계산은 같은데 충격적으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항상 다른 것은 아님. 항상 다른 것은 아님을 염두에 두세요. 예를 들어서 A, E, A랑 단위 행렬 곱한 거는 쌤이 단위 행렬이랑 A 곱한 거랑 같아서 A로 한다고 했잖아. 즉 단위 행렬 같은 거는 둘이 곱해서 같아질 수 있고 AB랑 BA가 되는 AB를 단위 행렬이 아닌 AB를 강제로 만들 수 있어요. 강제로 만들 수 있지만 이게 항상 일반적으로 성립하진 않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둘은 같지 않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거, 영행렬이 아닌 두 행렬을 곱해도 영행렬이 될 수 있어요. 충격적으로 둘이 곱하면, 둘이 곱해서 0이 되면은 A는 0이거나 또는 B 0이라고 했잖아 우리. 자, 어떤 식이라고 할까? 이렇게 곱하기, 아, 이거 행렬이라고 하면 뭐하네. 보통 우리 그 식에서는 A, B가 0이면은 A는 0 또는 B가 0이라고 배웠잖아. 근데 행렬에서는 이게 성립하지 않는다고. 이게 너무 충격적인 거야. 자, 첫 번째, 충격적인 첫 번째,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 두 번째, 둘이 곱해서 0이라고 둘 중에 하나가 0이다는 틀렸다고. 둘 다 0이 아닌데 0이 될 수 있어. 근데 만들어 볼게. 예를 들어서 0, 0, 0, 1 그리고 1, 0, 0, 0 이거 해볼게. 자, 계산하면은 0 되고, 계산하면은 0 되고, 계산하면은 0 되고, 계산하면 0 되지. 둘 다 0이 아닌데, 둘 다 0행렬이 아니잖아. 그런데 곱하면 0이 된다고. 왜냐면 행렬의 곱셈 자체가 여러 가지 요소를 곱해서 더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중간에서 0이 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가 0이다 라는 말이 틀렸다고. 다시 정리할게. 자, 새로운 규칙. 행렬에서 1번 일반적으로 AB랑 BA랑 다르다. 두 번째, AB가 0이면은 A는 0 또는 B가 0이 아니라고. 요 두 개만 새로 적어놓자. 행렬에서 요걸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좋아, 적었으면 그래서 AB랑 BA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곱셈 공식이나 지수 법칙이 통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 우리 보통 숫자에서 A 더하기 B의 제곱을 하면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했잖아. 근데 2AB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자, 봐봐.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곱하면은, 천천히 해볼게. 이렇게 둘이 곱하면 A제곱, 이렇게 곱하면 AB, 이렇게 곱하면 BA, B제곱이지. 근데 우리 이 둘이 같다는 거 알잖아. 그래서 얘가 된다고. AB랑 BA가 같으면. 그런데 행렬에서는 a 더하기 b를 제곱을 하잖아. 그러면은 a제곱 그리고 AB를 먼저 쓰고 그 다음 BA를 쓰고 b제곱 이렇게 써줘야 돼. 얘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다라고 쓰면 틀리다고.
왜냐면 얘랑 얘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해돼? 그래서 요거까지만 쓰자. 자, 문제에서 a 더하기 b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라는 말이 이라는 조건이 있으면 AB가 BA가 성립하는 AB를 주는 문제야. 이거 너무 중요하다. 자, 문제에서 AB는 BA, AB랑 BA가 같다라는 조건을 줄 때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돌려 말할 수 있어. 얘가 얘이다 라는 조건을 주면은 얘는 결국에 둘이 같다는 의미니까 요게 같아지는 AB를 구하면 돼, 문제에서. 좀 이따가 이제 문제에서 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좀 볼 거예요. 자, 그리고 AB, AB 합차를 우리 보통 하면은 A 더하기 B, A 빼기 B 하면은 계산하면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A 빼기 B제곱 해서 둘이 같으니까 A제곱 빼기 B제곱이었잖아. 하지만 행렬에서는 A 더하기 B, A 빼기 B 하면은 계산하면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A 빼기 B제곱, 얘가 이게 안 된다고. A제곱 빼기 B제곱이 될 수 없다고. 왜냐면 둘이 같다는 말이 없으니까 없앨 수 없어. 그래서 빨간색으로 밑줄. 자, 얘가 얘가 아니다. 얘가 얘가 아니다. 그리고 AB를 두 번 곱하면은 얘가 되는 거지, 얘가 아니다. 자, 마지막 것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보통 AB를 곱해진 거를 제곱하면 A제곱 B제곱이었잖아. 근데 그 이유가 얘는 AB를 두 번 곱한 거니까 AB, AB라서 곱셈끼리 이렇게 순서를 바꿔서 A제곱 B제곱이었잖아. 그런데 but 행렬이라는 거는 AB를 제곱한다는 거는 AB, AB 이거기 때문에 순서대로 곱해줘야 돼. AB, AB 이거야 그냥. 얘가 뭐가 되면 안 돼? A제곱 B제곱이 되면 안 된다고. 아, 어렵다, 그치? 그러면 봐봐. 만약에 얘가 얘가 되는 조건이라거나 얘가 얘가 되는 조건이라는 게 있으면은 이거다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방금 쌤이 얘기했던 것들 한 거의 10분 정도 얘기했던 거를 천천히 스스로 정리를 해보고 납득이 가면은 그 다음 영상을 풀도록 하자. 알겠지?
자, 그래서 AB와 BA가 성립하면은 방금 했던 곱셈 공식과 지수 법칙이 모두 성립한다 별표. 문제는 어떻게 나온다고? 곱셈 공식이나 지수 법칙이 성립하는 걸 주고 얘가 성립한다라고 내가 추론해야 한다고. 그 두 번째, 자, 영행렬이라는 거는 항상 이 교환 법칙이 성립해. 왜냐하면 a 곱하기 0이나 0 곱하기 a나 0이 되거든. 그리고 단위 행렬도 아까 본 것처럼 마찬가지야. 그래서 영행렬과 단위 행렬은 어떤 행렬과 곱해도 곱셈 공식과 지수 법칙을 이용할 수 있어. 왜? 교환 법칙 성립하기 때문이야. 언제? 영행렬과 단위 행렬을 곱할 때. 자, 지금 내용이 조금 어렵지. 어려운 내용인데 조금 압축해서 설명을 했고, 방금 쌤이 얘기했던 것들 빈칸에 잘 적어서 수업 시간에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문제가 있는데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좀 풀도록 할 테고, 오늘은 여기서 이 영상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방금 했던 거 내용 잘 정리하고 공부한 다음 다시 오도록 해야겠지. 안녕.